안녕하세요. 오늘은 수학 일 단원 분수의 나눗셈 중에서 자연수 나누기 분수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잠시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은 통분하여 분모를 같게 한 후 분자끼리 계산해 주면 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교과서 십이 쪽의 문제를 풀면서 오늘 공부할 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슬기네 반 학생들이 조개 육 킬로그램을 캐는데 사분의 삼 시간이 걸렸습니다. 슬기네 반 학생들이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를 알아봅시다. 구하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구하려고 하는 것은 슬기네 반 학생들이 한 시간 동안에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죠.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고, 우리가 현재 알고 있는 것은 조개 육 킬로그램을 캐는데 사분의 삼 시간이 걸렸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한 시간 동안은 얼마를 캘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잠시 멈추고 어떻게 식을 세워야 될지 잠시 생각해 보세요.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를 네모라고 한다면 네모 곱하기 사분의 삼을 했더니 얼마가 됐단 얘기예요? 육이 됐단 얘기죠. 전체의 사분의 삼에 해당하는 것이 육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이 네모를 구하는 식은 어떻게 될까요? 이 곱하기 삼은 육이에요. 우리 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육 나누기 삼으로 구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네모를 구하려면은 네모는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을 하면 되겠죠. 아니면은 좀 더, 더 간단하게 이렇게 하는 것은 첫 번째 방법, 또는 여러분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어, 조개 육 킬로그램을 캐는데 두 시간이 걸렸다면 한 시간 동안에 캘 수 있는 무게는 어떻게 구할까? 육 킬로그램 캐는데 두 시간 걸렸어요. 그러면 요거를 둘로 나누면 한 시간 동안이 되겠죠. 그래서 육 나누기 이 한 것처럼 어, 몇 킬로그램을 캐는데, 우리 육 킬로그램 캐는데 몇 시간이 걸렸다고요? 여기 이 대신에 뭐를 적어주면 돼요? 사분의 삼을 치면 되겠죠. 육 나누기 사분의 삼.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생각을 해서 이해되는 방법으로 해서 식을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를 구하는 식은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이라고 쓸 수 있죠. 슬기네 반 학생들이 한 시간 동안 캘 수 있는 조개의 무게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하고 같이 수업을 하게 된다면 다양한 방법들로 풀어볼 수 있을 텐데 지금 친구들이 없으니까 선생님이 대표로 한번 써볼게요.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첫 번째, 뭐 그림으로도 풀어볼 수 있겠죠. 그림을 그려서 예를 들어서 이게 전체 한 시간이라고 치면 사분의 삼이라는 것은 전체를 똑같이 네 등분한 것 중에서 그 중에서 세 개죠. 그만큼이 사분의 삼이에요. 여기가 일이고요. 지금 하나, 둘, 셋. 요만큼 사분의 삼 시간 동안 사분의 삼 시간 동안 육 킬로그램을 캤대요. 그럼 여기 한 칸에 해당하는 건 얼마일까요? 한 칸에 해당하는 것은 여기 나누기 삼에서 여기 하나는 이가 되겠죠? 하나는 이, 이, 이. 그럼 한 시간 동안에 캘 수 있는 것은 아, 팔 킬로그램이구나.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어, 해결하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또는 두 번째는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분모가 다른 분수 나누기 분수. 이거 어떻게 해서 계산한다고요? 이거는 통분해서 분자끼리 계산하죠. 이 방법으로 푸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육 나누기 사분의 삼. 육은 이제 분모가 일이란 얘기죠. 얘는 분모가 일이니까 여기 분자 분모에다가 사를 곱해서 사분의 사, 육이 이십사 나누기 사분의 삼. 분모가 이제 똑같아졌어요. 분모가 똑같아지면 분자끼리 계산한 거랑 몫이 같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삼은 팔이구나. 아, 그래서 팔 킬로그램이구나 라고 답을 구하는 학생들도 있겠죠. 여기서 조금 더 자연수 나누기 분수의 다른 계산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 보면 사분의 삼 시간 동안에 육 킬로그램을 캤어요. 우리가 필요한 건 한 시간이에요. 그럼 먼저 이 사분의 일 시간 동안에는 얼마를 캤는지 알아보라 그래요. 그럼 여기가 지금 현재 한 개, 두 개, 세 개니까 여기 세 개죠? 세 개니까 이것을 나누기 삼을 하면 사분의 일 시간일 때 얼마만큼 구할 수 있는지 계산이 나오겠죠. 사분의 일 시간 동안. 그러면 여기 육 킬로그램을 삼으로 나누면 얼마가 되나요? 아, 그러면 여기는 이 킬로그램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분의 일 시간 동안에는 이 킬로그램을 캘 수 있어요. 그렇다면 한 시간, 여기 한 시간이죠. 한 시간 동안에는 얼마큼 캘 수 있을까요? 여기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요? 지금 여기 사분의 일 조각이기 때문에 요거만큼 이제 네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사를 곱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 킬로그램에다가 사를 곱하면 이 전체는 얼마가 나오나요? 이 전체는 팔 킬로그램이 나오겠죠. 한 시간 동안에 캘 수 있는 조개의 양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을 어떻게 계산한 거랑 같아요. 육을 삼으로 먼저 나눴어요. 육 나누기 삼으로 했어요. 육 나누기 삼을 했다는 얘기는 사분의 일일 때 얼마만큼의 크기인가를 알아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떻게 했죠? 사분의 일 크기가 이만큼 하나니까 우리 전체 일을 알려면 곱하기 분모에 있는 수 개수만큼, 즉 네 개만큼을 더 곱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계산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육 나누기 삼 하면 이 곱하기 사에서 팔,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여기 계산을 한 거 보면은 요만큼을 먼저 나누기를 해주고 분모만큼 곱하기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십칠 쪽 문제입니다. 육 나누기 사분의 삼 계산 방법을 알아봅시다. 여기 부분은 방금 전에 선생님이 따로 종이에서 풀어봤는데요. 여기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분의 삼 시간 동안에 육 킬로그램을 캤어요. 그렇다면 사분의 일 시간 동안에는 얼마큼 캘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본다면 이게 하나, 둘, 세 개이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 나누기 삼을 할 수 있죠. 나누기 삼을 통해서 얼마큼 캐는지 알 수 있어요. 그럼 나누기 삼 하면 여기는 이 킬로그램이 되겠죠. 자, 육 나누기 삼을 해서 우리가 먼저 이 킬로그램을 찾아냈어요. 그럼 한 시간 동안에 사분의 일 시간 동안에 이 킬로그램을 캤다면 한 시간 동안에는 얼마큼 캘 수 있을까? 즉 사분의 일 조각이 몇 번 돼야 돼요? 네 개가 필요해요. 그래서 곱하기 사를 하게 되죠.
지금 아까 나온 그 결과에다가 아까 이에다가 사를 해서 여기가 팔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팔 킬로그램. 준기가 계산한 방법은 육 나누기 사분의 삼은 이건 어떻게 계산했죠? 먼저 삼을 나누고 그 다음에 다시 이 결과에다가 사를 곱해서 구했습니다. 즉 먼저 분자 것을 나누고 그리고 분모의 것을 여기 이렇게 곱하기를 한 거를 알 수 있어요. 이 결과는 여기 팔이 나왔는데요. 이것이 의미하는 바가 뭔가 한번 생각하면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먼저 사분의 일 시간 동안에 얼마큼 캐지? 그래서 요거 사분의 삼이니까 나누기 삼을 한 거고요. 음, 사분의 일이 이 킬로그램이니까 한 시간 동안에는 얼마큼 한 거지? 그럼 여기 네 배가 필요하기 때문에 곱하기 사를 한 거예요. 자연수 나누기 분수의 계산 방법을 생각해 보고 문제 삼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와 같이 계산해 봅시다. 십이 나누기 오분의 삼은 첫 번째로 보면 여기 자연수 나누기 분수는 분수의 분자의 것을 먼저 나누기를 한 다음에 여기를 먼저 나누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분모를 곱하기 하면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먼저 팔 나누기 이를 하고 그 다음에 분모 거만큼 곱하기를 합니다. 팔 나누기 이는 사가 되겠고요. 사 곱하기 삼. 그래서 답은 십이가 됩니다. 여기 걸 볼까요? 여기는 십오 나누기 오를 한 다음에 곱하기 육을 하면 되겠죠. 그럼 십오 나누기 오는 오, 삼, 십오, 삼 곱하기 육. 그래서 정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오늘 수업한 거는 상당히 좀 개념이 어려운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그 의미를 생각해 보면 조금 편하게 다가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여러분들이 이렇게 나눴는지, 사분의 일 시간 동안은 얼마지? 라고 알기 위해서 삼을 나눴죠. 그 다음에 사분의 일 조각이 요만큼이니까 전체를 알려면 여기 곱하기 사를 해서 이 뒤에 곱하기 사가 됐다라는 것을 생각해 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수학 익힘책 십이, 십삼 쪽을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수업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